안녕하세요 여러분, 유튜버 아궈예요. 자, 오늘은요 이사하고 첫 영상이 되는 것 같아요. 요즘 너무 정신없었는데 다들 잘 지내셨나요? 되게 핫한 제품이라서 많이 소개를 했을 텐데 바로 몽베스트 위드더블랜딩하우스 콤부차 버라이어티 팩 2 제품입니다. 몽베스트가 요 생수로 너무 유명한데 요걸 영상을 촬영을 하기 전에 제가 이 샤인망고, 망고를 진짜 좋아하는데 샤인머스켓과 망고를 콜라보한 맛인데 너무 상콤한 거야. 그래서 마치 홈카페를 즐기는 느낌이 딱 드는 제품인데 이 제품을 오픈을 하면 총 4가지 맛이 있어요. 네, 요거는 유자 파인이고 요거는 샤인망고, 레몬라임, 그리고 딸기 바나나 이렇게 4가지 타입이 있거든요. 요거 제일 궁금했던 콤부차 샤인망고 요 제품을 먹어봤어요. 근데 너무 맛있는 거야. <laughs> 마치 뭐라 그랬지? 망고는 그냥 먹으면 약간 좀 걸쭉하고 약간 조금 텁텁하다? 그런 맛이 느껴지는데 요건 콤부차인데 또 샤인머스켓 엄청 상콤하잖아요? 샤인과 망고의 콜라보라서 맛이 너무 좋더라고. 그래서 콤부차 하면 뭔가 탄산이 꽉 느껴지고 이렇게 한 번씩 뭣도 모르고 마시다가 이렇게 되는 경우가 있는데 요건 그렇지가 않아요. 한 개입당 10칼로리 밖에 안 돼요. 칼로리도 되게 일단 라이트한데 더블업 할 때 먹어도 좋고 아니면 운동하기 전이라던가 음료 대신 이 제품을 먹고 있는데 너무 좀 괜찮더라고. 일단 얼마 전에는 샤인망고를 먹어봤으니까 오늘은 약간 상큼한 거 너무 많아가지고 유자파인, 이 제품도 엄청 궁금한데 유자파인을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몽베스트 콤부차 유자파인. 짠! 자, 이렇게 몽베스트 위드블랜딩하우스 요거 유자파인을 해봤어요. 냄새가 유자도 상큼한데 파인애플도 되게 상콤하잖아요. 너무 맛있을 것 같은데 마셔볼게요.
확실히 일반 콤부차보다 탄산이 조금 덜하고 칼로리가 일단 10칼로리에다가 그 티 전문가가 찾아낸 그 블렌딩 된 거라 가지고 딸바도 그렇고 유자파인도 상콤한 거 먹어봤던 샤인망고도 망고의 그 텁텁함을 샤인머스켓의 상콤한 걸로 콜라보하고 요 레몬 라임은 뭐 상큼 그 자체지. 제로 슈가라서 요즘 저 같은 다이어터나 유지어터에게도 너무나리 좋을 만한 그런 제품이고 성분도 생유산균 17종이 함유되어 있는 데다가 프리바이오틱스 3종, 비타민C 그 성인 1인을 권장량이 들어있는 데다가 그 피부에 탄력을 빡 올려주는 저분자 PC 콜라겐까지 함유되어 있는 제품이라고 해요. 이게 새콤달콤한 그런 과일을 위주로 콜라보가 돼가지고 맛이 진짜 인위적이지 않고 너무 상큼 그 자체더라고. 저 같은 경우에는 열 자체가 너무 많아가지고 아이스로 요즘 즐기고 있는데 기호에 따라 따뜻한 물로 해가지고 과일티처럼 그런 느낌 나고 그리고 깔끔해가지고 무엇보다도 더 자주 마시게 되는 것 같아요. 너무 맛있어. 한 제품을 사면 좀 금방 질려하는 편이거든요. 근데 요거는 버라이어티 팩이라 그래가지고 이 네 가지 맛을 즐길 수 있는 데다가 한 팩에 이게 10개예요. 오늘은 딸바, 뭐 내일은 뭐 유자파인, 아니면 오늘은 좀 따뜻하게 먹어볼까? 상큼하게 먹고 싶을까? 골라 먹는 재미까지 쏠쏠한 그런 제품이니까요. 속이 더부룩하거나 뭔가 물 대체할 만한, 음료를 대체할 만한 그런 제품 없을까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에게 진짜 추천드린 제품이니까 꼭 한번 드셔보시기 바래요. 너무 맛있어요. 기본 요즘에 8,000보에서 10,000보 정도씩 이렇게 걷고 있는데 이게 많이 걸으면 이렇게 짐 빠지고 현기증 나고 <laughs> 요즘에 막 어지럽고 막 그렇더라고. 그럴 때 수분 충전은 필수잖아요. 이게 유산균도 들어가 있고 PC 콜라겐에 저칼로리에 또 거의 제로 슈가니까 그 칼로리 걱정 없이 부담 없이 마시기 너무 좋을 만한 그런 콤부차니까 이거 꼭 한번 드셔보시기 바래요. 너무 맛있어. 자, 다음번엔요. 좀 더 퀄리티 있고 즐거운 영상 많이 많이 보여드리도록 할 테니까요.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까지 꼭 눌러주시고요. 그럼 우린 다음에 봐요. 안녕!